찾으셨습니까?
물러가 있거라. 별이안 어디 있습니까?
여미을님의 명으로 제가 보호하고 있습니다.
소령님, 별이아의 예언대로 주몽왕자는 부여를 떠날 것입니다. 허나 지금은 아닙니다. 주몽왕자는 부여 땅에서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주몽왕자에 대한 별이아의 예언을 비밀로 해주세요.
별이아의 예언을 비밀로 하는 것은 제 의지대로 할 수 있으나 주몽왕자님이 부여를 떠나야 하는 것은 천지신명의 뜻입니다. 제 말 명심하십시오.
마마, 왕자님을 만나보십시오.
아니다. 그만 가자.
주몽이가 호위 총관의 소임을 잘해내고 있어.
폐하께서 배려해 주신 덕분입니다.
핏줄이 어디 가겠소. 주몽이가 무예를 하는 거 보면은 마치 해모수를 보는 듯하오.
폐하, 폐하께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 할 말이 뭐요?
이제 태자 책봉을 하실 때가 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야겠지.
폐하, 제 말을 곡해하지 마시고 들어주십시오. 제가 보기엔 지금 폐하의 처지가 참으로 위태로워 보입니다. 폐하께서는 여미을님을 내치시고 폐하의 권위를 지키셨습니다. 허나 신궁의 힘이 약해진 대신 또 다른 세력이 생겨났습니다.
그게 누구요? 말해보시오.
황후마마와 외척들입니다. 지금 궁안의 권력은 황후마마와 궁정사자인 벌개, 그리고 사출도의 수장격인 마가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마우령 시녀 또한 황후마마의 수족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소왕자를 태자로 책봉하신다면 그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격이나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폐하의 처지가 점점 더 외로워질 것을 생각하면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아니, 언제까지 이러고들만 계실 겁니까? 이제 그만 태자 문제를 매듭짓자고 폐하께 주청을 드려야 합니다.
그게 이 주청을 올렸다가 지난번처럼 또 물리치시면은 우리 체면이 말이 아니지요.
처울추는 대소왕자께 기울었지만은 영포왕자의 처지도 생각을 해줘야지요.
맞습니다. 대소왕자가 태자가 되실 터인데 우리까지 앞다투어 주청을 드리면은 영포 왕자께서 얼마나 얼마나 서운하시겠습니까?
아니, 언제부터 두 분이 영포 왕자를 그리 생각하셨습니까?
지금 영포 왕자의 처지를 배려할 때가 아닙니다. 부여 각지에서 일어나는 불길한 징조로 민심이 흉흉한 이때에 태자 책봉은 황실의 안정을 가져올 것이고 백성들의 기대를 한곳에 모으는 국면 전환이 될 수 있어요.
저 또한 강철검을 만들어낸 대소왕자께서 태자가 될 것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허나 폐하의 하명이 계실 때까지 좀 더 기다려 보시지요.
나 이거야 원. 하면 내가 주청을 드릴 테니 모두들 함구하고 계세요.
저.